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어려운 진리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은 없다. 이 사실을 알고 집착과 탐욕을버리면 아무것에도 얽매이지 않고 이끌리지 않는 그 사람은 세상을 바르게 살아갈 것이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영원할 것처럼 사랑을 붙잡고 변하지 않을 것처럼 재산을 쌓고 끝나지 않을 것처럼 젊음을 믿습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. 모든 것은 흘러가고 변화하고 사라진다. 이 단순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작은 깨달음이 일어납니다. 집착은 사라지고 탐욕은 힘을 잃고 마음은 점점 가벼워집니다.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한다는 뜻입니다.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항상 깨어 있으며 선하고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. 왜냐하면 이제 더 이상 이것이 내 것이다, 꼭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생각에 끌려가지 않기 때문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세상을 바르게 사는 사람이라 하셨습니다. 바르게 산다는 것은 누군가를 이기는 것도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도 아닙니다. 바르게 산다는 것은 내 마음이 평화롭고 내 걸음이 집착 없이 자유롭고 내 삶이 진리 위에 선다는 뜻입니다. 오늘 부처님의 말씀처럼 잠시 모든 집착을 내려놓아 보십시오. 그 순간 마음에 찾아오는 가벼움과 자유, 그것이 바로 바르게 사는 삶의 첫걸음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숫타니파타에서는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음을 알 때 집착과 탐욕을 놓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. 그때 비로소 사람은 아무것에도 끌리지 않고 마음을 바르게 세워 세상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부처님의 이 단순하지만 깊은 가르침을 담은 쇼츠 영상입니다. 출처, 숫타니파타.